안녕하세요, 여러분. 건강TV입니다. 오늘은 우리 몸에 꼭 필요한 마그네슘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마그네슘은 신경과 근육 기능을 돕고 뼈 건강을 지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필수 미네랄입니다. 우리 몸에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영양소인 마그네슘, 함께 그 효능과 섭취 방법을 알아볼까요? 마그네슘, 몸을 위한 필수 영양소. 안녕하세요, 여러분. 건강TV입니다. 오늘은 우리 몸에 꼭 필요한 마그네슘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마그네슘은 신경과 근육 기능을 돕고 뼈 건강을 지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필수 미네랄입니다. 우리 몸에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영양소인 마그네슘, 함께 그 효능과 섭취 방법을 알아볼까요? 1. 마그네슘의 효능. 1. 근육 기능 향상. 마그네슘은 근육 수축과 이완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부족하면 근육 경련이나 피로를 느낄 수 있으니 충분한 마그네슘 섭취가 필요합니다. 2. 심장 건강 보호. 마그네슘은 심장의 건강을 지키는 데 중요한 미네랄입니다. 심장 박동을 조절하고 혈압을 정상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고혈압과 심혈관 질환의 위험이 커질 수 있어요. 3. 스트레스 감소 and 수면 질 향상. 마그네슘은 신경을 진정시켜 스트레스를 완화하는 데 도움을 주고 수면의 질을 높여줍니다. 불면증에 효과적이며 숙면을 돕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4. 뼈 건강 강화. 마그네슘은 뼈의 구조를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칼슘과 함께 뼈를 강화하는 데 필요하므로 뼈 건강에 필수적인 영양소예요. 5. 혈당 조절. 마그네슘은 인슐린의 작용을 돕고 혈당 수치를 정상적으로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당뇨병 발생 위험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2. 마그네슘을 섭취하는 방법. 1. 시금치, 케일 같은 녹색잎 채소. 시금치와 케일은 마그네슘이 풍부한 대표적인 채소입니다. 샐러드나 스무디에 넣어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어요. 2. 아몬드, 호두, 캐슈넛 같은 견과류. 견과류는 마그네슘뿐만 아니라 건강한 지방도 함께 제공해주는 훌륭한 간식입니다. 하루에 한 줌씩 먹으면 좋습니다. 3. 아보카도. 아보카도는 마그네슘과 함께 비타민 E, 건강한 지방이 풍부하여 뇌와 심장 건강에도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4. 통곡물, 현미, 귀리. 현미나 귀리와 같은 통곡물은 마그네슘이 풍부하고 식이섬유도 함께 제공하여 장 건강에도 좋습니다. 5. 다크 초콜릿. 다크 초콜릿은 마그네슘을 섭취할 수 있는 맛있는 방법입니다. 단, 설탕이 적은 제품을 선택해야 더 건강하게 즐길 수 있어요.
6. 마그네슘 보충제. 식사를 통해 마그네슘을 충분히 섭취하기 어려운 경우 마그네슘 보충제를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과다 섭취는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으니 적절한 섭취가 중요해요. 마그네슘 섭취 팁. 마그네슘은 몸에서 쉽게 배출되므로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음식을 통해 마그네슘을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으며 보충제를 사용할 때는 전문가와 상담 후 섭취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여러분은 마그네슘을 어떻게 섭취하고 계신가요? 여러분의 마그네슘 섭취 꿀팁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오늘 마그네슘에 대해 알아보았어요. 마그네슘은 몸의 여러 기능에 중요한 역할을 하니까 꾸준히 섭취해 건강을 지키세요. 여러분의 일상에서 작은 변화가 건강한 몸을 만드는 첫걸음이 될 거예요. 건강TV와 함께 더 나은 삶을 만들어가요.